SAT라는 시험은 학생의 지능과 크게 연관성이 없습니다. 만약 학생이 학구열이 뛰어남에도 불구하고 한두 달 안에 눈에 보일 만큼 진전이 보이지 않는다. 그렇다면 그것은 99% 선생이 못 가르치기 때문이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박 김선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왜 많은 학생들이 SAT 혹은 ACT 등의 학력평가 시험에서 시험 점수가 잘 나오지 않는지, 왜 이리 성적 향상이 더딘지 그 이유들에 대해서 아주 디테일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점수가 늘지 않는 가장 원초적인 이유는 바로 습관에 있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다. 즉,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승리의 깃발을 거머쥘 수 있는 것인데, 대다수의 학생들은 이 시험 자체의 의도를 이해조차 하지 못한 채 의미 없는 시간들을 학원에서 보내곤 합니다. 제가 전 여러 영상들에서 이미 말씀을 드린 바가 있지만 SAT라는 시험은 학생의 지능과 크게 연관성이 없습니다. 마치 머리를 식히려 스마트폰 게임을 틀고 머리가 아닌 손가락이 나를 이끌듯이 이 시험 또한 배움보다는 연습이 훨씬 더 중요한 시험입니다. 매년 학생들이 올 때마다 고질적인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리딩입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현상입니다. 이 시대의 친구들은 책과 매우 거리가 멀기 때문이지요. 하다못해 잡지, 심지어는 본인들이 새로 산 전자기기의 설명서조차도 읽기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학생을 백날 학원에 앉혀놓은들 그 리딩 점수가 어찌 늘 수 있겠습니까? 선생님과 2시간 앉아서 reading passage 몇 개 더 읽는다고 해서 그동안 책 한 권 제대로 읽지 않은 실력은 어디 가지 않습니다. 수학 같은 과목은 억지로나마 학교에서 그동안 어쩔 수 없이 해온 공부가 있기 때문에 그나마 성적 향상에 조금 더 진전이 있는 것이고, 반면에 영어는 그런 습관마저 없었으니 당연히 더딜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해서 SAT나 ACT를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스텝이 바로 내가 뭐가 약한지부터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어가 약하다면 무작정 학원이나 과외를 하는 것보다는 잡지든 만화책이든 뭔가 읽는 습관부터 들이는 것이 시간적으로도 아니면 경제적으로도 더 효율적일 것이며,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영어가 문제인 학생들은 하루라도 더 빨리 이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11학년 다 돼서 이제서야 읽는 습관을 길러보자 라고 한다면 이미 그때는 많이 늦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점수에서 만족을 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수학이 문제라면 이건 또 이야기가 다릅니다. 무작정 Algebra 1, Geometry, Algebra 2 등을 자세히 리뷰하기보다는 딱 SAT에 걸맞는 수학만 따로 골라서 집중적으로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차피 SAT나 ACT 수학에 나오는 내용물들은 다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모든 수학 과목들을 일일이 훑을 필요는 없습니다. 또 한 가지 더 직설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수학의 경우 선생이 얼마나 SAT 혹은 ACT에 대해 노하우가 많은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학생이 학구열이 뛰어남에도 불구하고 한두 달 안에 눈에 보일 만큼 진전이 보이지 않는다. 그렇다면 그것은 99% 선생이 못 가르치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학원에서 원장으로서 모든 수학, 과학 과목들을 도맡아 가르치고 있는 또 하나의 선생으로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공부도 물론 중요하지만 목표 점수를 정확히 세워서 그에 맞게 계획을 짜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학부모님들의 자녀분들이 8학년, 9학년, 10학년 정도라면 아직 시간이 좀 있을 수 있겠으나 만약 11학년의 자녀분들을 두고 계신다면 이미 시간은 우리의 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무작정 어떻게든 점수를 좀 올려보자 라고 막연히 계획하기보다는 어느 정도의 점수를 목표로 두고 달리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선택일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만약에 자녀분이 영어 부분에서는 조금 약하고 수학 부분에서는 두각을 나타내고 있으며 현재 영어 점수가 대략 580점 정도가 되고 수학 점수가 700 정도라면 수학은 무조건 800점을 목표로 두고 영어는 대충 650점 정도를 목표로 두어서 합산했을 시 1400이 넘을 수 있게끔 나에게 알맞는 전략을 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건 제가 정말 입이 닳도록 찾아오시는 모든 학부모님들께 강조하는 부분인데 바로 시험날에 대한 연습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자연을 이길 수 없습니다. 뇌가 효율적으로 활성화가 되기 위해서는 충분한 수면이 필요하고 자동차가 연료나 전기가 필요하듯이 우리 뇌도 충분한 탄수화물과 당분을 필요로 합니다. 또한 실제로 뇌는 우리가 몸을 움직일 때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저는 학생들에게 시험 당일날 일어나자마자 나가서 10분, 15분씩 가볍게 걸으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 아침에 샤워를 하는 게 정신을 깨는 데 있어 훨씬 더 효과적이다. 패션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시험 당일날 옷을 예쁘게 입으면 자신감이 올라가서 시험을 더 잘 볼 확률이 높다 등등 여러 가지 신경 쓸 수 있는 요소들이 참 많습니다. 공부 백날 해봐야 시험 당일날 이런 자연적인 요소를 준비하지 못한다면 골프 레슨 몇 달씩 받고도 필드 나가는 날 컨디션 난조로 하루를 망치고 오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이외에도 시험을 잘 보게 해주는 여러 가지 요소들은 정말 많습니다. 만약 여러분들께서 그런 부분들을 세세히 잡아주시기가 힘드시다면 적어도 학원이나 과외 선생님을 고르실 때 단순히 그 사람의 학력이나 SAT 점수를 볼 게 아니라 이런 부분들에 대해 조금이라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지도자를 붙여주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요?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